네, 자, 주어진 두 함수 fx, gx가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 이 범위에서 자, 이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실수 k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어디에서요? 이 범위에서 이 부등식이 성립하면 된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여러분 부등식 볼까요? 자, fx에서 넘어가면 빼기 gx다, 그지? 자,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 범위 안에서만. 자, 그럼 그대로 대입을 해보자고요. 자, x제곱 마이너 5x 플러스 6에서 자, gx를 뺍니다. 그럼 둘 다 싹 다 부호 바뀌어져야 되겠지? 빼기 7x 마이너 k 더하기 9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더라. 자, 동류항 계산할게요. 마이너스 12x 자, 마이너스 k 더하기 15 얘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야 하더라. 어디에서? 이 범위 안에서. 자, 근데 여러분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해야 돼? 그래프로 접근해 하셔야 돼. 2차 부등식 문제요. 2차 함수로 접근해 주셔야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여러분 자, 이거 아래로 볼록이죠. 자, 그리고 대칭축을 알 수가 있어. 자, 요 2하고 마이너스 12, 즉 x의 제곱의 계수와 자, x의 계수를 알면 우리는 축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죠. 자, 축의 방정식이 어떻게 됐었는데 마이너스 2a분의 b였잖아. 자, 그럼 그대로 대입을 해볼래? 자, 이렇게 되니까 플러스 플러스 바뀌어서 자, 대칭 축의 방정식이 x는 3이 된다라는 것까지 같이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자, 대칭축 여기를 x는 3이라고 할게. 자, 그런데 1하고 5 사이랬거든. 자, 그럼 1도 3에서 자, 이만큼 떨어져 있고 자, 5도 3에서 이만큼 떨어져 있으니까 요 간격도 얘들아 같게끔 꺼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래로 볼록이 되겠죠. 자, 아래로 볼록인 자, 포물선을 가지고 올 거야. 자, 그런데 이 범위에서 어떻게 돼야 돼? 0보다 크거나 같아야 한다라는 거야. 자, 아래로 볼록이 되도록 한번 그래프 아무거나 그려서 한번 움직여 볼게, 얘들아. 자, 이 아이를 자, 움직여 볼 거거든. 자, 그랬을 때 잠시만. 자, 이 아이를 자, 이렇게 움직여 봅시다. 자, 이렇게 가져왔을 때, 자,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라고 한번 해볼게. 자, 그럼 1하고 5 사이에서 자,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니? 아니잖아. 이 부분이 음수가 돼버리잖아. 그죠? 이 부분이 안 되는 거잖아. 자, 그럼 어떻게 돼야 돼, 그래프가? 자, 위로 올라가 볼까? 자, 이렇게 되면 어때? 자, 이렇게 된다라고 생각해봐. 자, 그러면 1하고 5 사이에서 자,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거든? 자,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떠니? 항상 x축의 위에 있다라는 것은 0보다 크다는 소리지, 양수. 자, 여기는 0이라는 소리지. 자, 그럼 이 조건 만족하지? 그래프가 이렇게 생겨야 돼. 또는 이렇게 붕 떠 있어도 상관없겠지. 그지? 그럼 항상 0보다 어때? 크잖아, 이 범위에서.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 문제는 뭐만 보면 되냐면 자, 요 아이의 최소값만 보면 되는 거야. 자, 이 최소값, 요 함수값이 이 꼭지점의 좌표의 요 i 값이 자, x축하고 딱 한 점에서 만나거나 아니면 이렇게 위에 있어도 상관없는 거지. 자, 그럼 우리 여기서 자, 여기까지 1에서 5 사이에서 자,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얘기하잖아. 요 부분이 항상 x축 위에 있는 거지. 그럼 항상 0보다 큰 거 맞지? 그렇죠. 그래서 뭐를 보면 되느냐? 이거는 꼭지점의 y값만 봐주면 되는 거야. 자, 꼭지점.
꼭지점의 y좌표. 이 y좌표만 봐주면 되거든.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된다는 거지. 자, 그럼 꼭지점의 y좌표는 어떻게 찾을까? 어차피 우리 축의 방정식을 찾았으니까 x가 3일 때 함수값을 찾아주면 되잖아. 그럼 x에 3만 대입해주면 돼. 자, 그러면 3의 제곱 9, 자, 9, 2, 18, 마이너스, 자, 3 대입하면 36, 마이너스 k 더하기 15. 자, 얘가 이제 y좌표가 되는 거거든. y값이 된다 이 소리인 거야. 자, 그럼 계산해 주시면 이게 마이너스 18이고, 자, 얘랑 같이 계산하면 마3. 자, 넘어가면 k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k는요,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기 때문에, 자, 요 마이너스 3이 k의 최대값이 되는 거지.